안녕하세요, 채굴대장입니다. 많은 분들께서 팩트론 채굴기 수익에 대해서 다시 또 문의 주시고 있습니다. 사실 정확하게 수익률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. 일부 업체에서 며칠 동안 몇 대를 채굴하였더니 한 블럭을 먹었니 두 블럭을 먹었니 그것을 가지고 곱하기 30을 하는 것은 사실 기왕에 가깝습니다. 고작 10대, 20대, 30대 가지고 며칠에 한 번 먹은 것을 기준이라고 하기엔 너무나도 데이터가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. 채굴대장은 현재 원격으로 관제 중인 기기가 약 500대가량 되고 이 500대가량을 가지고 통계를 계산하고 있습니다. 또한 채굴대장 채굴장에도 약 300대 정도가 가동되고 있습니다. 채굴대장은 많은 대수를 가동 중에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채산성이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가이드를 드리고 직접 계산하실 수 있게 해드리고자 합니다. 약 260대의 채굴기로 48시간 동안 채굴대장은 약 18블럭을 채굴하였습니다. 값을 줄여보자면 260대로 24시간 동안 9블럭, 26대로 24시간 동안 약 0.9블럭 정도라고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. 26대를 구매하기 위한 금액은 170만원 곱하기 26대는 약 4,420만원이고 부가세를 환급받는다면 4,020만원입니다. 4,020만원을 투자하여 한 달에 전기세 약 50만원을 지출한다면 한 달 채굴량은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곱하기 30을 가정한다면 27블럭이고 8팩트를 곱한다면 한 달에 216팩트, 현재 5만원이 코인 가격을 곱하게 된다면 1,080만원이 됩니다. 1,080만원에서 전기세 50만원을 제외하고 임대료 30만원을 제외한다면 한 달 1,000만원의 돈이 주머니에 남습니다. 4,020만원을 투자하여 한 달에 1,000만원 수익이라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은 분명합니다. 월세 30만원에도 충분히 구할 수 있는 상가에서 26대 약 5kW 기본 전력이면 채굴을 할 수 있고 별도로 전기공사가 없이 멀티탭으로만 충분히 구동이 가능합니다. 또한 코인값이 2배 올라준다면 수익은 말할 것도 없고 코인값이 유지만 한다고 하더라도 한 달, 두 달만 채굴하더라도 장비의 잔존가치가 남기 때문에 현재 매우 좋은 수익률인 것은 분명합니다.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코인의 가격 하락, 채굴량의 하락 등은 예상할 수 없으며 해당 채굴량은 채굴대장에서 판매한 기기와 세팅을 기준으로 현재 시점을 가지고 역산해서 어디까지나 가정한 것일 뿐임을 양지하셔야 됩니다. 실제로 가능하냐는 질문을 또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채굴대장이 50대를 판매한 지갑을 공개합니다. 현재 약 118팩트가 들어있고요. 대략 4월 10일부터 4월 20일까지 현재 약 10일 정도를 채굴하였고 하루 평균 약 12팩트를 채굴하였습니다. 이렇게 앞으로 30일을 채굴한다면 한 달에 360팩트를 채굴한다고 가정하고 이 가격을 가지고 코인 가격을 계산하면 한 달에 약 1,800만원 정도의 팩트론 코인을 채굴하게 됩니다. 이 지갑은 실제 50대를 구매하신 고객님의 지갑입니다. 이처럼 채굴대장이 판매한 기기는 위탁하지 않더라도 채굴대장이 2년간 유지보수해드리며 내 기계처럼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. 팩트론 채굴기를 구매하실 때 판매만 하고 위탁은 따로 세팅도 설치만 가능하고 추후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고 채굴을 성공한 지 얼마 안 된 업체는 그만큼 경험이나 기술력이 부족하기에 판매에만 혈안이 되어 저가 경쟁을 하지만 실제로 하루에도 수십 번 세팅을 수정하고 값을 확인하고 분석하는 작업 등을 하려면 기존의 데이터 값과 경험 노하우가 매우 중요합니다. 언제나 채굴대장을 선택한 것을 최고의 선택으로 생각하실 수 있도록 오늘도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현재 채굴대장에서 건물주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. 건물주 프로젝트 26대를 구매하시면 무료 출장 설치 및 무료 채굴 알람 설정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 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